지난편 영상에서 나를 차 없는 뚜벅이라고 무시하던 악플러와 싸우다 서킷에서 한판 뜨자는 디엠을 받았었다.
영상 보니까 잘 타지도 못하더만 넌 주말에 꼭 와라.
진짜 이 녀석을 참교육하러 인제로 가기로 했다. 일단 계획이 필요하다. 내가 저놈 차를 알고 있으니 몰래 같은 세션에 바로 뒤에 따라 들어가는 거다. 뒤에서 한 바퀴쯤 밀어들임으로 정신을 빼주고 풍차 돌리기로 기절시킨 후 마지막에는 저놈이 보는 앞에서 보기 좋게 드리프트로 추월을 하여 막타를 쳐주자. 좋아, 완벽한 계획이야. 이 녀석이 정말 남자라면 세션이 끝나고 나에게 와서
형님으로 모시겠습니다. 제 차로 한 수 부탁드립니다.
라며 차키를 맡길 수밖에 없을 것이다. 흐하하하하. 비가 온다. 밀어들임하다가 죽기 딱 좋은 날이군. 그것보다 가장 큰 문제는 비가 와서 이 녀석이 안 오면 어쩌지? 라는 걱정이 먼저 들었다. 일단 오기만 해라. 형이 비 오니까 살살 해줄게. 도착해서 기다렸지만 역시 에이엠지는 보이지 않는다. 야! 너의 잘난 에이엠지가 보이지 않는데 혹시 쫄?
진짜 왔네. 크크. 누가 에이엠지래. 나 차 바꾼 지가 언젠데. 나 빨간 에프 팔십칠 엠 투 곧 도착하니까 너나 쫄지 말고 기다리라. 근데 육백 마력인데 감당 가능하겠니?
아무래도 진짜 미친놈한테 걸린 것 같다. 이게 바로 밑장 빼기 사쿠라.